야, 효기야, 우천이 안 지른데 그만 물어봐. 내가 봤을 때 우천이 일부러 러시 안 하는겨. 자기도 약간 안정이 형한테 자기를 어필하는 거야. 안정이 형, 나도 안전 제일이야. 나도 안전한 거 좋아해. 나 받아줘. 약간 이런 느낌이야, 저 새끼. 그러니까 귀순을 약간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스부호 아세요? 모스부호? 전쟁할 때 쓰는 모스부호 있잖아요. 일부러 지금 쟤는요 인터스텔라입니다. 우천이는 팔라바를 안 질르고 치로시를 쓴다라는 거는 안정이한테 모스부호를 날리는 거예요. 띠딕띠딕띠딕 띠딕띠딕띠딕, 나도 안전제일, 나도 안전제일, 러쉬 안에 나 좀 받아줘. 약간 이렇게 모스부호를 날리는 겁니다. 저는요 이런 것까지 생각해요, 형님들. 존내 빠꿈이거든. 나한테는 그 어떤 것도 통하지 않는다. 자, 바로 들어가 보시죠. 뭐야, 캐릭 왜 여기 있어? 오, 뭘 하나 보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이, 형님. 신년 가나 보네?
네, 저희가 박스 치고 있어서 파이오도 케이크가 아직 그 9층이랑 막 이런 데 썰자만 해주고 계셔도 됩니다.
저기 가서 신년 가는 거 아니야?
신점은 저희가 박스 중이고 적들이 요즘에 9층에 좀 집중하고 있거든요.
야, 아니 똑똑아.
9층 사냥 못하게 계속 괴롭혀줘요.
아니 적들도 좀 숨을 쉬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이럴 때라도 구충 사냥하라고 해야지. 야, 쟤네 그러다 다 잡으면 너 누구랑 놀래?
숨쉬게 다 잡게 만들고 저희끼리 노시죠, 형님.
그래, 씨발 9층?
<laughs> 예.
소리야?
애들 왔다. 애들 신념 오세요. 신념 파이오도그 신념아
오케이. 왔어. 이런 병신 새끼들.
나오세요.
야, 민주. 오오오. 아, 씨발, 나 죽었다.
신념 올 수 있는 사람 전부 신념 와줘. 카운트 할게.
대기 대기 대기.
원톱으로.
신경 입고 대기.
어.
신념 1층 주문서 있는 사람 전부 준비하세요.
야, 준비했어.
자, 올라올 준비. 하나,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지금 올라와, 올라와줘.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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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고고고고고고고.
올라와, 싸워. 밑에서 싸우는 중에 우리 밀고 나가. 9시에 있는 사람들 밀고 가요, 이제. 위치 얘기해줘야지. 안정이.
야, 지금 봤어.
다 넘어간다.
징종.
6시에 마피, 6시에 마피 봐줘.
끝났어.
그 옆에 찌릿 있다.
어.
6시. 자, 7시 버려, 7시 버려, 7시 버려. 1시 봐봐. 1시 봐봐.
족밥 새끼들아, 에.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병신 새끼들.
들었어.
자, 파이오도그 자, 파티만 한 바퀴 돌아줘요.
아우, 아사니 맛있다. 졸았어.
찌릿이랑 6시로 나갔거든.
야, 7섭은 어떻게 된 거야? 적혈 같더만, 통풍이.
예. 아, 그 캐릭만 간 겁니다, 형님.
그 군주 한 명만 적으로 간 겁니다.
왜?
성세금 들고 나른 겁니다.
진짜로? 그래, 적혈로 갔어?
예, 혼자서요. 나머지 혈원들은
예, 갔습니다.
그걸 또 받아줬어, 또, 안정이는?
길 찾았어, 내 자리. 일로 와.
어디?
여기 11시 끝. 딱임쳐 딱 붙어있다. 스턴이야.
배려, 오케이.
나이스.
배려시켰어?
배려했어.
보스 1분 전.
아니 아무리 힘들어도 씨발 받을 사람이 있고 안 받을 사람이 있지. 자기 혈원들 다 쳐내고 성세금 먹튀한 새끼를 가입을 받으면 어쩌자는 거야.
뭐라도 받아서 살고 싶은가 봐요.
보스 떴다.
혈원 40명 다 버리고 혼자 갔습니다.
근데 그 양반도
미친 새끼네 이거.
아, 보스제.
대단한 양반이네.
야 퐁퐁이 방송 보고 있지. 야, 네 카톡 다 공개해줘 이 야? 아니 세금을 먹튀하네 쓰레기 같은 새끼가.
2주치 먹튀했습니다. 2주치.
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옛날에 창구라 방송에서 그 옷이 먹튀한 새끼야. 아 존나 열받네. 자, 우리는 적혈 죽일 때 무조건 퐁퐁이부터 죽이세요.
공성 끝나고 저희 혈원을 추방시켰습니다. 공성 끝나자마자.
컷 컷. 야, 뭐 나왔냐? 영비 나왔네. 영비부터 먹어. 아, 퐁퐁이 존나 꼽히게 하네 저거. 진짜 믿는 도끼 발등시킨다고. 세금 먹튀 당한 게 얼마예요 7서버?
한 30만 정도 됩니다.
힘내요.
<laughs> 아, 해주시는 줄 알았는데.
아니 궁금해서 물어봤지.
아.
힘내시라고. 어쩔 수 없잖아. 그런 일이 또 있었다네요. 불미스러운 일이 여러분. 굉장히 실망스럽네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퐁퐁이가 진짜 믿었던 동생이고 한데 초반부터 같이 했던 초창기 멤버인데, 아니 섭초부터 같이 개고생하고 게임했던 혈원들이랑 그거를 난 더 열받는 게 그거를 적혈해서 알면서 받아준 거면은, 그거를 알면서 받아준 거면은 좀 문제가 있다고 봐. 자, 모르겠다. 간 놈은 간 놈이고. 아, 내가 요새 리니지를 많이 못해가지고 신경을 많이 못 썼다. 내 잘못도 있는 것 같다. 야, 씨발, 뭔 소리야. 연락 왔네, 퐁퐁이. 야, 너 전화 받아봐. 야, 퐁퐁이도 자신 있으면 전화 받아보라고, 임마. 왜 전화 못 받냐? 아니, 카톡이 오잖아, 형들. 카톡이. 먹었으면 시청자 앞에서 캐릭 지운대잖아요. 왜 전화를 왜 못 받냐고. 아니, 글루디오 7서버에서 성세금 먹튀했다고 하는데 같이 지금 게임하는 사람들 구라친다는 거야? 아! 그리고 오늘 좀비 저희 서버 마침 또 토글인데요. 저는 이제 타 서버에서 나온 거를 까리가 먹은 줄 알고 아까 방송 중에 혼냈거든. 야 까리야, 너 왜 이 새끼야 좀비 왜 먹었냐 그랬더니 저희 서버 토글이라 먹었습니다 그러더라고. 문제가 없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은 방법은 일단 하나입니다. 좀비를 하나를 또 모아가지고 발라가바쭈를 저도 가야죠, 안정이처럼. 그리고 얘를 이제 우천이한테 물려줘야겠죠? 어차피 우천이 너도 뇌신 가잖아. 이게 안타 완력으로 바뀔 거다. 좀비 하나 더 나오면 내가 이제 발라를 차고 네가 이거를 이제 물려받으면 돼. 그렇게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우천이 완전 개꿀이네. 아, 자, 메인 중에 전설룬이 나만 없어.
아, 맞다. 우천이 메인 아니지. 아, 생각해보니까 자, 여러분들, 예. 발라 만들면 적비수 1순위입니다. 내가 봤을 때 적비수가 이겨. 우천이. 적비수도 7호시거든. 그냥 내일 모레 클체하고 적비수랑 붙어봐. 1대1. 더 센 사람을 주겠습니다. 형님들. 이기는 놈 줄게요. 이기는 놈. 그게 맞잖아요. 쟤는 이 리니지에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먹방. 이거에만 관심 있는 새끼입니다. 내일은 뭐 먹지? 7레벨도 못 치는데 뭘 기대를 하냐. 솔직한 말로. 맞잖아. 야, 은범아, 우천아, 그냥 얘 적혈 가라. 안정이한테 가. 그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진짜로 같이 게임하기 쪽팔려. 알았어요? 그게 맞지 여러분들. 안정이 옆에서 안전 제일 딱 7검 들고. 자, 오늘 전설룬 뜰시 내일 모레 클체까지 풀방송 노방종 갑니다. 고우! 일단은 영웅론은 무조건 하나 떠있어. 전설룬이 떴냐 안 떠나냐. 오, 영웅은 2개. 얘도 했고 얘도 했고. 영웅은 박을 수 있는 거 거의 다 박았단 말이야. 가지고 있어야겠다. 얘 만약에 3, 4개 뜨면 가는 거고. 딱 3번만. 도저히 잠이 안 온다고. 동생아 알았어. 저 친구 여러분들 연금 안 하면은 잠 안 온대요. 예, 저 친구 제가 재워주겠습니다. 아니 뭐 물론 진짜 투망이 나올 수도 있는데 투망 뽑으려고 연금하는 건 좀 아니잖아. <laughs> 연금 지리게 잘 뜨는 자리가 있어서 거기서 해달라고. <laughs> 아, 저 새끼 젖소를 죽이고 죽이고 오른쪽으로 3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왼쪽으로 3번, 한 번, 두 번, 세 번. 바로 갈게. 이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택진이 형님. 연금으로 천 죽었습니다. 연금으로 모닝 한 대 날렸어요. 모닝 한 대 폐차시킨 새끼입니다. 이 새끼 한번 살려주십시오. 아, 진짜 씨발. 계속 갈게. 이제 진짜다. 자, 연금석 다 뺐습니다. 예, 연금석 다 뺐어요. 이제 찐이에요, 형님들. 후령왕토 갑니다. 3, 2, 1.
아, 씨발. 아. 야, NC 뭐냐 진짜. 아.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연금을 하는데 템이 이렇게 안 나오는데 솔직히 누가 연금합니까? 아, 저는 이거 연금술 필요가 없다니까. 하, 자, 물 한 잔 떠올게요. 아, 낚시터 가서 해달라고? 원래 옛날부터 물은 곧 돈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용왕의 보물상자가 나옵니다. 투명망토 상자. 자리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바로 갑니다. 아, 진짜 미안해 죽겠네 진짜. 아, 진짜 진짜 미안해 죽겠어. 아, 가루 좀 만들게요. 일단은 할 거 해야죠. 좀 아깝긴 한데요. 네. 하나가 안 뜨잖아, 하나가. 이게 여러분 NC 욕을 하잖아요. 존나 안 떠요. 잘 봐요. 구라를 치는 게 아니라 이거 어차피 박아야 되는 컬렉이니까 하나 만들어 내가 질러볼게. 절대 안 떠. 이게 확률이 여러분들 몇 프로인 줄 알아? 60%야. 60%죠. 증발이에요 그냥. 예. 51%죠. 51%. 100% 날라가요. 잘 봐요. 예. 같은 새끼들이라.
<laughs> 아, 요새 제가 좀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심신미약 상태였습니다. 너무 이렇게 방송에서 욕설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고개 숙여 사과드릴게요. 여러분들 너무 그러니까 방송에서 있잖아. 뭐 리모컨이다, 뭐 조작이다, 뭐 이런 멘트를 하면 안 돼. 자꾸 우리가 세뇌되잖아. 아, 씨, 새끼들. 개 병신 같은 게임. 아, 막 씨벌 진짜 다 질러버려 그냥. 아.